그대로 옮겨가지고 표절하지 마세요. 그럼 학문을 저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하는 걸 내가 방해하는 건 아니고, 예를 들어 아쉬움이다 그러면 어, 이거 강상원 박사 어, 예를 들어 사전 몇 페이지에 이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내가 인용한다, 이런 식으로 쓰세요. 그래야지 자기가 쓴 그 책이 아 이런 학자에 근거해가지고 어, 어원을 밝혔구나 이렇게 되지. 이런 거 싹 무시하고 자기한테 내가 그 전에 몇, 몇 년 가르친 사람이 있어요. 한자를 뭐 많이 해놓고 뭐 어, 옛날 사라진 글자를 모아놔가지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한 뭐 오륙백 페이지를 됐어요. 인용한 거 전부 지가 한 거로 해놨어요. 그 이름이 제시야, 제시. 전부 지가 한 거로 한다는 거야. 또 추천서를 쓰는데 에, 추천서 쓴 사람이 뭐 자기가 전부 연구한 거로 하고 어, 강상원이는 어, 이렇게 했다. 어, 지가 혼자 연구한 거요? 그러면 강상원 박사는 뭐 무엇을 연구했는데 내가 보기에는 어, 이 점은 어떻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나중에 쓰고 인용을 해야지. 지가 다 한 거로 해놓고 강상원이는 이렇게 또 주장했다. 그럼 지가 주고 나는 그, 뭐야 종이란 말이야? 이렇게 엉터리 없는 짓은 이거 예절이 없는 거예요. 이런 거는 내가 절대로 금합니다. 얼마든지 쓰세요. 쓰는데 어느 책 몇 페이지에서 이렇게 인용했다 이렇게 써. 그걸 무시하고 쓰는, 그렇게 하면은요 그 사람 어, 아, 네가 그렇게 훌륭하냐 딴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그걸 비웃을 짓을 왜 하느냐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면은 어, 지하철에서 아 고맙습니다 많이 써놨더라고. 고맙습니다가 무슨 말이냐고. 고맙습니다가 무슨 말이냐고. 알 것 같은데 모른다고. 그래서 뭐야 이거. 어원을 모르죠. 자기 문화 전통 모르죠. 역사 모르죠. 이거 멍청이 민족이요. 희망 없어. 장래 희망이 없어.
고맙습니다가 뭐냐 이거요. 보자고. 고, 마, 습, 니, 다. 고맙습니다요, 이게. 옛날에 이 소를 갖다가 고라 그럽니다. 또는 가라고도 해요. 가가 이게 소요. 그래서 가배절 그러잖아. 가비야. 가비의 절의 뭐란 뭐, 뭐냐면 일 년에 농사를 짓잖아. 쌀농사 밀하고 밭 갈고 소한테 그동안 일 년 내내 농사 짓고 뭐 일하느라고 수고 많아서 고마워. 그래서 소한테 하는 말입니다. 소한테. 그 소한테 하는 거예요. 소한테 요거 소라고 할 수가 있고, 마하는 크다 뜻이요. 대단히 크고. 습은 말이야. 어, 뭐뭐 준비돼, 레디란 말이야. 말, 지금, 어, 고맙다고 인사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니어 가차이 갔습니다. 어디에 이르렀다 이게. 그래서 고맙습니다. 그런다고. 여기 있습니다. 습니다 하잖아요. 이 습니다는 어, 준비됐다. Get ready. Prepared. 그러니까 임금님한테 뭐를 올릴 때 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준비됐습니다. Ready, get ready 에, to give you. 그래서 저런 얘기를 쓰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거는 영어로 말하면 어, appreciate입니다. appreciate가 아, 감사하다는 뜻의 에, 말입니다. 그래서 고맙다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전통이 농경사회에서 오래 살기 때문에 에, 이런 말을 쓰고 어, 가배절이다 하는 말을 씁니다. 옥스퍼드 사전에 다 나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옥스퍼드 사전에 안 나와도 어, 내가 아, 다른 전거에서 찾아가지고 어, 기록, 기록한 그런 부분들이 더러 있습니다.